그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그 Microsoft Clarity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태라서 한번 간단히만 한번 제가 한번 어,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Microsoft Clarity. 우리가 이거를 왜 계속 얘기를 드리냐면 지금 오늘 우리가 보셨겠지만 이벤트를 세팅하는 게 사실 만만치가 않고 이 클릭을 하나하나 또 다 잡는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Clarity를 쓰면은 쓰면은 이걸 다 잡아주기 때문에 다 잡아주기 때문에 얘가 굉장히 편히 쓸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우리 한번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가 보세요. 그래서 메인에서 Microsoft Clarity를 검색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보실 분들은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라이브 데모 페이지에 들어가면 이걸 기능 같은 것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회사에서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좀 이제 가정을 하고 한번 볼게요. 어, 지금 라이브 데모 페이지, 실제로 이 Clarity 페이지의 데이터, 우리가 구글 데모 계정처럼 이 들어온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어, 우리 사이트에 이걸 설치했을 때를 가정을 해보면, 가정을 해보면, 저는 열지도 클릭하고 들어와서 URL 클릭하고 들어왔습니다. 요거 우리 구글애널리틱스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클릭, 클릭, 클릭. 지금 다 이 세팅을 어쨌든 어떤 방식으로든 다 세팅을 해줘야 돼요. 상당히 우리가 특정 버튼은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쓰기 위해서 세팅을 할 수 있지만 어, 특정 시점에 우리가 어, 얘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얘는 얼마나 클릭이 되지? 라는 거를 봐- 보려고 할 때 세팅이 구글 애널리틱스에서는 세팅이 안 돼 있으면, 이벤트 세팅이 안 돼 있으면 볼 수가 없습니다. 근데 구글 Clarity는 우리가 그냥 이제 그 보실 수가 있죠. 그래서 상당히 편리해요. heatmap이나 이런 것도 보는 걸 볼 수 있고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스크롤도 우리가 아까 이벤트 세팅하는 거 봤지만 얘는 그냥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이 지점까지 도달한 사용자가 몇 명인지 그냥 이렇게 되게 쉽게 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.